아, 나 진짜 단발병 걸려가지고 진짜 머리 자를까 고민 중이에요. 단발병 지대로 걸렸어. <laughs> 님들이 존나 욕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이- 나 이 머리 하나 안, 안 되겠어요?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근데 염색을 안 할 순 없잖아. <laughs> 염색을 이거 그러면 이게 이 염색의 문제가 뭔 줄 알아? 계속 이 색깔로 염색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내 머릿결이 좋아질 수가 없는 거야. 신하영 닮았다고? 이분? <laughs> 약간 약간 닮아 약간 나랑 하관이 닮으셨네. 저 박초롱 닮았다는 얘기 좀 많이 들었어요. 박초롱. 응. <laughs> 근데 약간 근데 좀 닮지 않았어. <laughs> 아, 네, 클래스님 안녕하세요. 근데 초롱 씨도 초롱 초롱 씨도 긴 머리밖에 안 해. 채팅창 보려면 이렇게 만져야 돼. 아, 염색 먼저 하나요?
네.
그럼 염색약 손해 아닌가요?
응?
염색약 손해 아닌가요?
아, 뭐 본인 돈 들어가는 건데 뭐.
아, 이거 바가지 아니야, 이거.
본인 돈 들어가는 거.
<laughs> 저기요, 아니, 머리 자르고 해주세요. 사람 머리털은 잘 다루시는데 동물털은 못 다루시네요.
쟤네가 사람 말을 알아듣네. 가만히 있으면 모르겠는데.
<laughs> 아니, 고양이 털이 막. 아, 그랩은? <laughs> 그거 써야 되나요?
네. 에어컨이 있어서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. 빨리 캡처하실 분들 빨리 캡처하세요.
아니, 이거. 아, 어떻게 이런 서비스가.
이것도 벗어. 나 박명수 같아. 야, 이거. 음, 아직, 아직 노란빛 살짝 돌아. 근데 어쩔 수 없어. 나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서. 요즘 유행 중인 웬디머리 여자분들이 많이 하러 오십니까? 아, 내가 처음이야?
딱히, 아, 근데 뭐 레이어드야 워낙 저기 한 거니까. 사람들이 많이, 많이 하는 건데, 잘. 이게 레이어드라고 해서 다 레이어, 저기가 아니거든.
음.
손님이 생각하는 기준의 레이어드랑 우리가 생각하는.
아니, 생각보다 이거 손질이 너무 힘들 것 같은데? 잘 됐네요, 머리. 음. 음, 그러니까 맨날 막 엄청 머리 개털이었잖아. 근데 머리가 단정해지니까 확실히 좀 사람도 깔끔해 보이고 좀 신경질적으로 보였는데 지금 지금 이뻐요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화장법 씨발 그때 나 엄청 두들겨 맞았어. 시청자들이 진짜 화장 막 족같이 하네. 내가 그때는 강퇴 안 시켰거든, 사람들? 완전 촌스럽게. 근데 이때까지는 화장이 이상하지 않았어. 이때까지는 솔직히. 사실 이때까지는 제가 화장이 왜 타락한 거지? 언제부터일까? 내 화장이 타락하던 시기를 찾아보자. 썸네일만 봐도 황금주머니. 어, 이때까지도 별로 이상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? 어, 안경 썼어야, 화, 어, 이거, 이거다. <laughs> 씨. 이거다. 아, 근데 이때도 크게, 크게 이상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? 아, 이, 이때 좀 최악인 것 같다. 야, 화장을, 씨발, 뭐. 이렇게 보니까 좀, 이때네, 이때네. 신등, 신등 이거 할 때 미쳐 날뛰고 있네, 지금. 야, 뭐 어디 무도회장 가냐? 뭐 누구랑 맞짱 뜨러 가? 환불하러 가? 자, 이때, 이때가 기점이네요. 사월 이십오일. 오, 님들. 이때다. 거의 최절정이다, 화장. 오월 삼일. <laughs>
머리 자르셨네요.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닌지 그래도 예쁘심 잘 어울려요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투네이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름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헉, 이때 뭔, 뭔 일 있었나? 이때 승엽님이 천 개 쏘고, 이때가 최절정, 아, 이때 최절정이네요. 어, 그냥 이때가 거의 역겨움 최절정. 그 와중에 화장 지우기 걸리고, 자, 화장 이거 거의 다 지웠어요. 아, 근데 이 화장 지워, 지워도 좀 이상. <laughs> 이때, 어우, 육수, 육수 흐르는 거 봐, 얼굴에. 어, 조명, 조명 삭제한 거. 허, 세상에, 진짜. 님들, 이렇게, 조명, 이게 조명 다 끈 거야, 조명 다 끈 거. 머릿결이 이랬어. 이거 보여? 빗자루인 거? 어이구. 개털인 거 봐라, 이거.